어? 거참. 어제 너무 매운 걸 먹고 자가지고 오늘 점심은 되게 속이 편한 절밥 스타일 그런 <laughs> 음식을 해 먹으려고요. 일단 이거는 주키니전 할 거예요. 달걀이 두 개밖에 안 남아서 고민이에요. 삼 일 뒤면 라스베가스 가는데 아니면 이걸로 그냥 버텨야 될지 사야 되나? 어, 이거 너무 떠절어서 난리가 났네. 속이냐. 기름 싸대기 맞기 싫으면 물기 꼭 짜주고 해야 돼요. 왠지 붙은 것 같아. 프라이팬이랑 나눠 먹게 생겼어요. 어? 일단 이거 구워온 거 엉망진창이에요. 오늘 컨셉은 소식이야.
거순증 배고파요.
아니, 오늘 컨셉은 절밥이라고.
난 성장기란 말이에요.
아니, 오늘 컨셉 절밥이라고. 얼마 남지 않은 열무김치. 소식이니까 조금만 담아야지. 아무리 건강밥상이어도 짠 김도 있어야 돼요. 오늘의 건강밥상. 자연으로 돌아간 밥상이에요.
먹고 삼십 분 있다 배고플 때. <laughs>
음. 음.
음. 아, 호박 은근 맛있네.
맛있지, 호박?
음, 잘 익네.
음. 호박이 은근 맛있어요. 아니, 무생채 한다고 무 작은 거 사오랬더니 이렇게 길쭉하게 사오셨어요.
그거밖에 없었잖아.
<laughs> 이게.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난 반대로 해야 돼. 왼손이라.
아, 그래.
완성.
아들이 지켜보고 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로 먼저 색을. 볼이 너무 작아. 설거지 추가요. 액젓에? 어! 와, 액젓을 부어버렸네. 식초도. 전 식초 많은 게 좋아요. 아이 참.
색은 되게 예쁘게 나왔어.
음, 괜찮은데?
맛있어? 진심?
응.
밥도둑 무생채 완성. 이따가 먹으면 맛이 또 달라지거든요. 더 맛있어져. 저녁에 먹어야지. 여보가 만들어준 나의 커피. 오, 오늘은 좀 예쁜데? 아이스 라떼. 저는 이 커피를 들고 편집하러 갈 거예요.
공부하러 가야 돼.
커신징은 도서관 갈 거예요.
책 좀 읽자. 엄마 빠이빠이.
바이.
빠이빠이.
아까 낮에 어쩔 수 없이 달걀을 사왔어요. 완벽 냉털을 하고 가려고 했는데 과연 이 달걀을 다 먹고 갈 수 있을지. 내 사랑 옥수수도 삶아놨어요. 이따가 밥 먹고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아이, 굳었어요. 거참. 다 했다. 오늘 저녁은 진짜 무생채를 만들었더니 엄청 초간단이네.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우리 집 멸치. 아마도 마지막 참치일 것 같아요. 어? 고추장, 대충 참기름 휘루휘루. 무생채 비빔밥 완성. 남편 거 산을 쌓았어. 오늘은 일타 스캔들 보면서 먹을 거예요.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티비 보면서 먹는 거니까 너무 좋아요. 집에선 등짝 스매싱. <laughs> 이 차잔. 오늘의 건강한 간식. 오늘 점심은 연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연어 베이글을 해야겠어요. 베이글. 뭔가 맛있어 보여요. 어, 이미 잘려져 있다. 이거 토스트 해가지고 올게요. 탔어요. 아니 글쎄 어제 장을 봤는데 이거 베이글을 해먹으려고 크림치즈를 안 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트 가서 또 사왔어요, 오빠가. 듬뿍.
후추. 연어 베이글에 빠질 수 없는 Everything but the bagel. 오! 뿌리니까 더 예뻐진다. 말린 딜. 오늘은 파리에서 사온 아스트리드 빌라트 접시에 먹이요. 이 접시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괜찮다. 음, 토스트 하니까 괜찮다. 이 빵 괜찮다.
음.
별거 안 들었는데 맛있어요.
커피랑 먹으니까 맛있군.
음. 냉동실이 진짜 많이 비었어요. 이 정도면. 여기는 다 코순찐 거고, 이거는 다 멸치, 다진 마늘, 고추 이런 거기 때문에 항상 있는 거고, 고기랑 새우밖에 없어요. 텅텅 비었어. 여기 맨 밑에 칸 냉동실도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비었다. 아니, 이 링링 만두는 아 이거 진짜 맛없어요. 이거 빼면 이 정도면 진짜 텅텅 빈 거다. 김, 황태, 진미채 이거밖에 없어요. 김치만두 조금 남은 거랑 오징어 튀김 하나. 여기도 이거 치킨 스트립이랑 아 이거 이거 케사디야. 에어프라이어 리콜 신청한 게 팔 주 뒤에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팔 주 동안 에어프라이어 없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못 먹어. 그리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볶음밥, 이거 가기 전에 마지막 해칠 거고, 김말이, 고구마 튀김, 수제비 조금. 끝이다, 끝! 아, 링링 진짜.
그거 내가 먹게 놔둬.
오늘 저녁은 다 튀겨버릴 거예요. 남아있는 거. 소세지 튀길 거고, 어, 애호박을 튀겨야겠다. 은근 재료가 별로 없어요. 당근 튀김 맛 없을 것 같은데. 아, 몰라. 다 튀겨버려.
이거 튀김옷을 입혀야 되지 않나?
응, 일단, 어, 일단 이거 그럼 썰고 있어봐. 이렇게 크기로.
이 소시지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
튀김가루가 유통기한이 얼마 안 지났는데 괜찮겠죠? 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얼마 안 지났.
뭐?
기름 재활용해주려고요. 기름이 매우 아깝지만. 일단은 소세지랑 애호박.
어, 소리 좋은데?
음. 아, 근데 저희 생각해보니까 지금 야심한 시각에 튀김 먹으면 지난번처럼 똑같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때 튀김 지옥이 맛봤기 때문에 오늘 진짜 조금만 튀겨서 먹고 내일 이거 튀김 덮밥으로 해 먹으려고요. 텐동.
김말이,
살짝 청하고.
소세지 튀김. 오, 이게 진짜 맛있겠다. 애호박 튀김. 이 웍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다용도로 쓰고.
뜨거.
맛있어? 한번.
너무 뜨거운데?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어, 내일 진짜 텐동해서 먹자.
어.
이것만 딱 먹고 맥주에다가. 오늘의 매우 조촐한 야식. 저희 아까 사실 저녁 먹기 전에 좀 뭘 먹었더니 짠! 구웠어. 어, 호박 맛있을 것 같아. 음! 튀김옷이 진짜 잘 됐다. 음, 애호박 튀김 진짜 맛있어요.
음. 너 옷을 왜 그렇게 입고 있는 거야? 아들, 옷을 왜 벗었어? 우산 치고 어디 왜 그렇게 있는 거야? 아이, 귀여워요.